마치 기다렸던 것처럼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구매하기 위해 7억 5천만 달러, 한화로 9천억 규모의 주식을 매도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어요. 벌써부터 저렴한 가격에 비트코인을 구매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기시다 총리의 crypto 친화적인 발언, 그리고 중국 정부 차원에서 crypto 혁신 추진과 채택하는 움직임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일본이 미국의 바톤을 받아서 조금 게임 체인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얘기를 최근 방송에서 계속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일본의 최대 은행인 블록체인 기반 무역금융 네트워크에 합류를 하면서 미쓰바시 그룹이 최근 디지털 신용장 관리를 위해 구축된 블록체인 기반 무역 네트워크 컨투어에 전격 합류를 했다라고 하면서 국가와 이런 기관 차원으로 적극적으로 crypto를 채택하고 이 혁신 전쟁을 일본도 참전하려는 모습. 그에 따라서 서클 임원이 일본 정부의 웹3 지원은 눈길이 되고 시장 진출 면밀히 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일본 정부는 웹3 생태계를 적극 지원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이에 서클도 일본 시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또 굉장히 재밌는 사실, 8월 바이낸스 재팬이 출시하자마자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저점을 찍고 강하게 말아 올려준 흐름은 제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 8월은 조금 단기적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이 예측이 되고 그 강세를 일본 주도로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런 인사이트로 시장을 보고 있고요. 우선 비트코인에 관련해서 차트 분석 간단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노래를 불렀던 28.5K 구간까지 정확하게 힙소로 꼬리 달고 한 번에 말아 올리면서 오늘 이런 식으로 30K까지 찍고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해주고 지금 retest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핵심 박스권 지지이자 저항이었던 29.5K 이 구간을 오늘 일봉 종가로 잘 retest 마감을 해준다라고 하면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고 긴 조정 이후에 의미 있는 대량 거래량과 함께 이 하락 parallel 채널 상단을 돌파 후에 29.5K 핵심 저항까지 뚫고 상승한 만큼 저는 단기적으로 이제 새로운 단기 상승 채널을 그려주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29일에는 하원 금융위에서 가상자산 자체 custody, 즉 crypto 보관에 대한 권한 보호 법안까지 지금 통과를 하면서 뭔가 기다렸다는 듯이 줄줄이 지금 법안이 하원을 통과를 했다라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여기 숨어있는 의미를 아셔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건 상원은 민주당 의원들이 더 많습니다. 바이낸스 CEO인 창펑자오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미국으로부터 가장 많은 공격을 받고 가장 규제를 많이 받는 거래소가 어디예요?
바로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예요. 그런데 그 바이낸스의 창펑자오가 항상 얘기하는 게 They want to buy cheap. 그들은 싸게 사기를 원한다. 여기서 그들이 과연 누굴까라는 건데 왜 그들은 6월 말부터 이렇게 다시 일제히 비트코인 현물 ETF를 재신청했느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오늘 내일 하루씩 비트코인 오르고 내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중장기적으로 방향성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결국 이 비트코인의 흐름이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 그 부분에 대한 명확한 인사이트가 있게 되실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 투자의 중심을 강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투자 방향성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 내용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내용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도록 잘 형성을 해주고 시장에 유연하게 대처해 가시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 건설하고 구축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